솔직히 나도 몰라 뭐가 뭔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있는건지 나를보면 너도 똑같다 할 수도 있지 나도 내 입장만 챙기느라 급하지. 아니 니가 뭔데 말해 니가 뭔데 내 입장은 내 입장 직접해봐 하고싶은 말이 있다면 편가르기 하고있대 이준석씨 들어보면 알지 나누는게 누군지 너무 맞는 말이라서 아픈건지 우리끼리 싸울때 저쪽에선 군침을 흘려 당장 안전하니 감이 오질 않나봐 어찌저찌 돼 왔으니 밥그릇들만 당장 출퇴근이나 개인적인 권익만 그 흔한 불만도 못하게 되는 상황 따위는 볼 수가 없나봐 너무 오래된 평화 실제 상황 내 일 될 것 같지는 않아 이슈가 뭔지는 제대로 보지도 않고 내편이 아니라고 하면 죄다 제낄 궁리만해 니가 좋아하는 K-pop을 못본다면 죽고 못사는 드라마가 검열 걸린다면 그제서야 그때가 좋았구나 하시렵니까 뒤지면 다 뭔 의미 그 존마난 따위가 솔직히 나도 몰라 뭐가 뭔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있는건지 나를보면 너도 똑같다 할 수도 있지 나도 내 입장만 챙기느라 급하지. 아니 니가 뭔데 말해 니가 뭔데 내 입장은 내 입장 직접해봐 하고싶은 말이 있다면 가사는 나도 함께 겨냥해 항상 떳떳하다고 말할 정도는 안돼 마치 이런 비트에다가 지루한 랩 한다고 하면 본인 주관이 있는 애처럼 비치는게 가장 위험해 일반화의 좋은 예시 실망시키기 좋기에 한번 짚고 넘어가고자 해 안전제일 선한 인상이 나 자신에겐 컴플렉스이니 그렇다고 딱히 불어 나쁜 일은 못하니까 어떻게든 할 말 하고자 하는 거지만 정작 화면 뒤에서 하는 게 고작이야. 만약 좋은 사람을 원한다고 한다면 제일 나쁜 사람이 되는 게 빠르지. 정확히 나빠도 뭐라 못하는 위치까지 도달 못하면 실망하는 게 전부이니 기대하기 전에 내 단계를 끌어올리지. Got you escalate. Got you escalate. Got you escalate. Got you. Got you escalate. Got you escalate. Got you escalate. Got you.